캐롤랜드 우리 틀린 거 알아요?
너가 틀렸던 거잖아.
너가 팔을 이렇게 올라가고 내가 놀랐잖아.
내가 올릴 때 네가 올려가지고 내가 너야 너.
넌가? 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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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있어, 이거. 비하인드 풀고 와야 돼, 이거.
아니야 진짜 와.
야, 그냥 너가 틀린 거야.
아니야, 내가 정확히 영상을 봤어.
나도 영상 봤어.
왜 틀렸냐면 얘는 손을 올린 이유가 그 박자에 들어간 타이밍 이어서 올린 게 아니라 얘는 위에 올라 있는 게 너무 버거워서 자리를 고치려고 올렸던 거야.
나 그걸 뭐 놀래가지고.
근데 얘가 거기서 올렸는데 내가 거기서 올라오니까 어? 이러고 같이 올린 거야. 이게 땅땅땅 이렇게 올라온 거지.
근데 이거 아무도 몰라.
아무것도 몰라. 그냥 누워있어.
저는 피해자예요. 저는 봐봐요. 이 햄버거에 제가 제일 밑에 있어요. 지금 뭐야, 지금 뭐 평균 70이에요, 키로. <laughs> 73, 21, 210kg가 지금 제 위에 있는 건데 이게 각도 좀만 잘못되면은 폐가 짓눌려요. 아예 숨을 못 쉬어요. 그래서 아, 형 내려가 내려가 이러고 있었는데 그냥 혼자 틀리신 거예요.